도다민 염소농장입니다. 오늘 여기 군산인데 날씨가 엄청 이상해요. 날씨가 굉장히 이상합니다, 지금. 막 바람이 엄청 불고 막 뭐라고 해야 되지? 막 뭔가 <laughs> 재난이 일어날 듯한, 태풍이 올 듯한 그런 날씨. 뭐하나? 응? 뭐하니? 뭐하니? 물에 뿔따구에 뭐 묻혔어? 어? 뿔따구에 뭐 묻혔냐고? 응? 넌 뭐하니? 뭐? 매! 울으려면 끝까지 울든가. 매! 매! 누가 여기다가 똥을 싸놨니? 누구니? 응? <clears throat> 비키란마. 비켜. 왜? 바람이 무지막지하게 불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염소다 어기영차님 안녕하세요. 네, 염소입니다. 어기영차님 자주 들어와 주시고 감사합니다. 날씨가 이상해요, 오늘. 막 비 왔다가 바람 불었다가 추웠다가 더웠다가 막. 지금 축사는 다행히 비 피해는 없고요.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축사. 다행이죠. 근데 이 염소들이 적응하기가 힘들어요, 지금. 날씨가 이랬다 저랬다 하니까 막 감기 걸린 애들도 있고 설사하는 애들도 있고 막 이러거든요. 그래서 좀 잘 지켜봐야 돼요. 라떼사랑님, 여기 전라북도 군산시입니다. 귀엽죠? 여기는 지금 순놈들만 다 모아놓은 상태고요. 제가 지금 목소리 상태가 안 좋아요. 지금 연결이 잘 안 되나 봐요. 귀 있는데요? 군산, 군산, 군산. <clears throat> 구에 니은, 군산. 가지아님, 네, 라떼사랑님 군산 맞습니다. 농장 관리 깨끗하네요. 깨끗이 해야죠. 깨끗이 해야 되지 않겠어요? 아, 바람 엄청 불어요, 이거 봐요. 뒤에서 앞으로 불고 있어요, 지금. 아, 나르는 당나귀인가요? 아니요, 얘네 당나귀 아니고요. 얘네는 비교적 나르지 않는 염소고요. 왜 나르는 염소들 여기 있잖아요. 여기 날르는 염소. 염소가 깔끔합니까? 감사합니다. 다 큰 건가요? 아니요, 얘네 지금 육성축이에요. 육성. 지금 이제 엄마 되기 전에, 아빠 되기 전에. 지금 <clears throat> 얘네가 3개월에서 4개월, 아직 4개월 넘진 않았고요. 4개월령 정도 되고요. 지금 얘네는 저희가 입식을 받은 애들이라서 지금 얘네도 한 그 정도 됐을 거예요. 지금 순놈이 5개월. 얘네가 5개월요. 지금 저희가 교배하라고 넣어놨거든요. 얘네가 5개월. 아, 얘 또 이러네. 혼날라고, 씨. 5개월. 테리미님. <clears throat> 염소 소금 잘 먹나요, 이갱님? 네, 이게 미네랄 블럭이 있어요. 염소들이 먹는 미네랄 블럭. 이거. 이게 소금하고 미네랄하고 같이 있는 건데 저거 잘 먹죠. 색이 바뀌나요? 아니요. 얘는 그냥 얘고 얘는 얘고. <laughs> 털색이 바뀌진 않아요. 근데 조금 <clears throat> 진해지거나 뭐 이러기는 하는데 그렇게 막 색이 완전 바뀌진 않아요. 외국 염소랑 국산 염소랑 똥은 똑같나요? 네, 똥 똑같습니다. 똥은 동글동글 똑같습니다. 미안한데 비켜줄래? 비켜줄래? 다른 염소도 있나요? 염소의 종류가 600가지가 돼요. 흑염소 있고 보어염소 있고 사넨, 누비안, 칼라리 이렇게 해서 되게 많아요. 염소의 종류도. <clears throat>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 왜 이물 먹어? 좀 쉬운 물 먹지 니네는. 코를 닦아줘야 돼. 애들이 콧물, 감기. 어른 염소요. 어른 염소는 기다리세요. 제가 지금 일을 하고 있어서 급수기 물을 다 갈아야 합니다. 미안한데 비켜줄래? 비켜줄래? 그렇지. 어른 염소는 저 반대편에 있어요. 밥 먹고 있죠 지금. 얘네 4개월요. 애들. 4개월요 애들. 물을 왜 이렇게 더럽게 먹었냐. 얘는 소매치기 합니다. 지금 주머니를 계속 털고 있어. 얘는 지금 물 갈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애들이 깨끗한 물을 먹으려고 이봐요. 물 먹자. 이렇게. 누구냐? 아, 좀 내려야겠다. 4번. 자기야, 4번 살짝 내려야 되지 않아? 4번. 살짝 내려야 될 것 같지 않아? 비는 안 오는데 바람이 너무 쳐. 어.
젖 짜먹는 양은 없나요? 사냥? 네, 없습니다. 어경찬님. 물통 청소하시네요. 네, 물통 청소해야 돼요. 안 그러면 애들이 지저분한 물을 먹으니까 물통 청소를 깨끗이 꼭 해줘야 돼요. 저희는 아침 저녁으로 하고 여름에는 조금 한 세네 번씩 하는 것 같아요. 밥 먹기 전에. 소랑 똑같네요. 네, 소랑 똑같아요. 키우는 게 크고 작고의 차이지 좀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총 400마리 돼요. 지금. 여기 라떼사랑님 어른 염소 여기 있습니다. 어른 염소. 어른 염소. 왔다 400. <laughs> 2억 3억 덜. <laughs> 뭐가 2억 3억. 네, 제 어른 염소들 여기 있고요. 성축들. 쟤 왜 안 들어오냐. 저는 이제 뒤에 가서 또 새끼들 밥을 줘야 돼. 네. 지금 <clears throat> 제가 또 앉아버렸네. 저희 수컷이고요. 어기양차님, 송아지 보는 거. 한 마리 가격이요? 졸기탱. <laughs> 한 마리 가격이 다 그때그때 다르겠죠. 지금 순놈 150부터 분양하고 있어요. 암놈은 지금 저희한테 계속 문의를 해주시는데 분양할 게 암놈은 없고요. 송아지. <laughs> 밥은 하루에 2번 주고 있어요. 아침 저녁으로. 하루에 2번씩. 그래야 얘네가 밥을. 와, 여기 한강 됐어.
밥은 하루에 2번씩 주고 있어요. 거의 손해야. 내 <clears throat> 소랑 키우는 게 비슷하다 보시면 돼. 아씨, 물 다 들어갔어. 아, 이런 된장을. 아, 바람이 날렸나 봐요. 문을 닫고 갔는데 사료가 다 젖었어요. 이런 사료들은 깨끗이 버려줘야 돼요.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버려야 돼요. 애들 설사하고 하기 때문에 습기를 깨끗이 제거를 해서 다 버려야 돼요. 이런 된장을. 부자 아닙니다. 부자 아니에요. 아, 이거 다 버려야 돼. 아, 진짜. 에이. 아야! 말랑카우 같은 느낌. <laughs> 한 번에 2번 나요, 네. 네, 2마리에서 3마리, 많게 4마리도 나요. 2마리에서 3마리 정도 낳고, 많이 낳는 애들 4마리까지도 안 돼. 그냥 저희는 2마리가 제일 좋습니다. 3마리까지도 필요 없어요. 엄마가 관리를 못하기 때문에. 근데 염소 당연히 구제역 접종하죠. 당연히. 뉴올랜드님 당연히 구제역 접종합니다. 염소도 발급동물이니까요. 네.
된장을. 에이씨. 비가 어떻게 들이친 거야? 짜증 지대로네. 응? 분양은 얼마에 하시나요? 저희가 지금 분양할 거는 순놈 있고요. 순놈 지금 3개월령. 왜 안 돼? 되고 있나? 안 되죠. 되나요? 왜 안 돼? 이게 왜 이래? 나오나요, 화면? 돼요? 왜 저는 화면이 안 나오죠? 지금 순놈 150부터 3개월령. 아니, 3개월, 네, 3개월령부터 150만 원 분양하고 있습니다. 아이씨, 어떻게 멈췄죠? 다시 잠깐만요. 말소리만 들려요?